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마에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네. 이 시간에는 포도원 품꾼 비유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천국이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라고 하시면서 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내 포도원이라고 부르는 이사야 오 장 사 절과 예레미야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우리가 근거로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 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예레미야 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몫을 짓밟아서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도다.
그래서 이 두 말씀을 생각할 때 오늘 포도원 주인의 그 이 비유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비유하는 말씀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품꾼에게 내가 상당한 값을 주겠다, 삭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여기서 상당하게는 어, 그 원어 헬라어 디카이오스를 보면 그 원래 의미는 정당하게, 의롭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즉 주인은 품꾼들에게 당신이 일한 만큼 내가 정당하게 합당하게 챙겨주겠다, 그렇게 뭐 빼거나 쭉 뭐 깎거나 이렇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그들에게 약속을 하면서 일꾼으로 고용을 하는 거죠. 품꾼으로. 그리고 그 정당한 가격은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정상적으로 하루 살 먹고 살 만한 가족이 뭐 금액도 한 데나리온이고 하루 일꾼 품삯이 한 데나, 데나리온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주는 것이죠. 어, 종은 주인이 생계를 책임져 줍니다. 하지만 품꾼은 일용직 근로자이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돈을 벌어야 자신을 포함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종이라고 하면 주인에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사실 먹고 사는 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자들이죠. 하지만 품꾼은 좀 달랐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품꾼들을 얼마나 채용하고 고용하고 싶어 하는지 이른 아침부터 나갑니다. 이른 아침은 여섯 시를 기점으로 합니다. 오전 이제 새벽 여섯 시겠죠. 여섯 시에 나가서 어, 서 있는 사람들, 일자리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이제 인력시장에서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우리 포도원에 가서 열심히 일해라. 한 데나리온을 그대로 다 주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들은 되게 기뻤겠죠. 야, 오늘은 좋은 주인을 만나서 내가 새벽부터 바로 채용이 됐구나. 좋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인은 이른 아침에만 필요한 일꾼을 다 들여서 포도원에 들어가 일하게 한 게 아니라 또 세 시간 후에 어 이제 삼 시, 이제 세 시간 후니까 이제 오전 아홉 시가 되겠죠. 그리고 또 세 시간 후인 제육 시, 열두 시가 되겠습니다. 낮 열두 시, 또 세 시간 후인 제구 시, 오후 세 시에도 나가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십일 시인 오후 다섯 시에도 인력시장에 나가서 일이 없이, 일 없이 놀고 서 있는, 어, 여기서 놀고 서 있다는 건 막 놀고 어린아이들처럼 노는 게 아니라 그냥 일 없이 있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일을 아직도 구하지 못하고 서 있는 자들을 발견합니다. 왜 이들은 아직까지도 일하는 곳으로 이렇게 고용이 되지 못했을까요?
농장 주인이라면 그래도 힘이 세 보이고 건강해 보이는 사람을 고용해서 데려갈 것입니다. 그러면 오후 다섯 시, 이제 한 시간밖에 안 남았습니다. 여섯 시면 보통 해가 지고 또 일을 끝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사실 이 사람들은 하루를 공친 거죠. 돈을 못 벌고 그날은 가족이 굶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연약한 자였을 것이고 아마 병약할 수도 있고 나이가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도원 주인은 그들에게도 내가 상당한 가격을 주겠다라고 하면서 빨리 가서 우리 포도원에서 일해라 라고 그들을 고용합니다. 어, 이제 팔 절 말씀을 보면 포도원 주인은 이제 저녁이 돼서 청지기에게, 자신의 재산을 관리하는 자에게 나중에 고용된 자들부터 시작해서 임금을 지급하도록 했습니다. 저녁에 임금을 지불하는 것은 레위기 십구 장 십삼 절 말씀에 따라서 노동자의 임금을 다음 날까지 체불하지 않기 위해서 주인은 해가 지자 곧바로 이제 결산을 하는 거죠. 그러나 먼저 고용된 자들, 즉 어, 어, 나중에 온 사람들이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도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을 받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처음 새벽부터, 새벽 여섯 시부터 고용돼서 하루 뭐 점심시간 포함해서 식사시간 포함해서 열두 시간을 일한, 전, 아침 새벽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일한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야, 나는 저 사람들보다 열두 배, 열두 시간을 열, 열두 시간 가까이 일했고 저 사람은 한 시간밖에 안 했는데 한 데나리온 주면 나는 적어도 열두 배, 잘하면 열두 배를 받고 열두 배까지는 안 하더라도 최소한 그래 두 배는 받겠지? 이렇게 좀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어, 모두 다 동일하게 약속한 그 한 데나리온씩을 어, 주었습니다. 어, 그래서 먼저 온 자들이 주인을 원망합니다. 아니, 나중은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그들을 우리 종일 수고하면서 또 그 한낮에 더위를 견디면서 일한 우리랑 똑같이 대우하는 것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소리소리 지르며 아마 어떤 사람은 뭐 흥분해가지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주인을 원망하고 따졌겠죠. 그자, 그러자 주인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내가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 라며 그들의 불만에 잘못된 것임을 지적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첫째, 한, 첫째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부터 일이 종료되기 한 시간 전인 오후 다섯 시까지 거의 세 시간 간격으로 다시 인력시장에 나가서 한 명의 품꾼이라도 더 일할 수 있도록 고용했다라는 것이죠. 사실 주인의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일이기 때문에 계획적이지도 않죠. 사실 오늘 일할 분량이 포도원에서 이만큼 일을 해야 돼. 그러면 필요한 인원이 몇 명 정도고, 그러면 아침에 나가서 필요한 일꾼을 딱 사서 그것으로 사실 끝납니다. 근데 이 포도원 일꾼은 마치 한 명이라도 더 내가 일자리를 주고 데나리온을 줘서 그들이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강한지 자꾸 자꾸 나가보는 거죠. 계속 나가보서 있으면 또 고용하고 있으면 또 고용해주고, 그런 주인의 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품꾼 모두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품꾼에게 필요한 한 데나리온을 약속했고 그대로 이행했습니다. 그리고 불평하는 품꾼의 품삯을 빼앗지 않았고 처음부터 와서 일한 자나 뒤늦게 합류한 품꾼이나 모두 한 데나리온씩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구원론적인 관점으로 본다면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나 차별 없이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믿은 자나 먼저 믿은 자나, 내가 먼저 믿어서 내가 평생을 교회에서 봉사하고 주님의 일을 위해서 수고했는데 나는 이렇게 대우합니까? 천국에서 이렇게 따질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함께 즐거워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만으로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었고 동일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주인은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라며 불평하는 일꾼을 지적합니다. 한 데나리온은 한 가족이 하루 살기, 하루를 살기 위한 비용일 정도로 어, 비용이므로 저 늙고 약하고 병든 자들과 그 가족을 위해서 그들이 한 시간만 일했어도 한 데나리온을 주는 것은 그 주인은 어떤 모습입니까? 매우 자비롭고 정의로운, 가난하고 불쌍한 자, 연약한 자를 돌보는 매우 정의로운 행위였습니다. 사실 품꾼 모두는 주인에게 은혜를 입은 자들이었습니다. 포도원 일꾼들이 자신을 고용해주지 않았다면 포도원 일꾼을 어, 포도원 주인이 자신을 고용해주지 않았다면 그날은 온 가족이 굶어야 했기 때문에 아마 아침부터 또는 계속해서 채용될 때마다 그들 모두는 은혜를 느끼면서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 자신을 불러준 주인에게 아, 감사합니다. 제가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당신의 포도원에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고백하고 또는 직접 소리내서 고백하지 않았더라도 모두 다 마음으로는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들어와서 일하다 보니까 또 다른 그 삶의 조건의 행위, 어, 은혜로 시작했던 그의 삶이 어떤 행위와 조건을 또 따지고 비교하기 시작하면서 그들에는 그렇게 율법적인 모습이 들어오면서 그들은 이제 불평이 가득한 삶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비유의 마지막은 어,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중된 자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나중된 자는 비유 속에 나오는 힘이 없는 자를 가리킵니다. 천국의 원래는 이렇게 힘없고 쓸모없는 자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 곳입니다. 천국의 어, 세상의 질서와는 다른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긍휼의 사랑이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이죠. 또 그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 모두를 불러주셨습니다. 부자들은 자기들이 세상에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가난한 자들은 구원을 받지 못할 거지만 자신들은 이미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자신들은 나중에 장차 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 자신들은 부자였고 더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또 잘 살았고 율법도 철저하게 지켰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을 받을 것이라고 아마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은 은혜로 생각하면서 고마워하고 감사, 감사해하고 그렇게 주인에게 고마워할 줄 아는 그들을 먼저 불러서 칭찬해 주시고 그들에게 먼저 결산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어떻습니까? 스스로 나는 신앙생활한 지 오래됐어. 그러면서 나는 새벽 여섯 시부터 와서 열심히 충성되게 일한 일꾼으로 여러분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오후 다섯 시에 부름을 받은 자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약하고 능력이 없는 자요, 하지만 주인의 긍휼의 사랑을 받은 자, 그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을 우리가 고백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그때 늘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을 입은 자임을, 입은 자들임을 기억하고 장차 받게 될 그 한 데나리온 구원의 완성을 기대하는 가운데 오늘도 힘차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무 능력도 아무 자격도 없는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자들임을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날마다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